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언어재활사 이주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에이아이 혹은 인공지능에 대해서 들어보셨을까요? 어, 요 인공지능은 컴퓨터에서 인간과 같이 사고하고 생각하고 학습하고 판단하는 논리적인 방식을 사용하는 인간들의 이런 지능을 본딴 고급 프로그램, 컴퓨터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쉽게 이야기하자면 이세돌 바둑기사와 그리고 알파고의 멋진 대결 혹시 기억하실까요? 요거를 조금 생각하시면 어, 쉽게 이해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에이아이, 인공지능 스피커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냐? 오늘은 에이에이씨 보조기기로 에이아이 인공지능 스피커를 활용하는 방법을 조금 말씀드리려고 해요. 저도 실제로 에이에이씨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함께 저와 같이 공부하고 이용하시는 분들이 어, 요거를 이용해서 조금 흥미도 많이 생기고 재미있어 하시는 모습들이 많아서 오늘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의사소통 이, 삼 단계에 있는 초기 의도적 그리고 의도적 의사소통자 분들이 조금 활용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부터 세 가지 정도의 예시를 통해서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활용 방법을 보여드리기로 했는데요. 어, 실제로 에이에이씨 활용 수업을 프로그램을 제가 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세 가지 에이에이씨 보조기기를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슈퍼토커라고 하는 토커고요. 두 번째로는 쉽게 접할 수 있는 탭, 태블릿 피씨라고 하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안구마우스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에이아이 인공지능 스피커와 같이 접목해서 활용하는 모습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여드릴 거는요, 여기 슈퍼토커, 슈퍼토커를 사용해서 요 인공지능 에이아이 스피커를 어, 실행시킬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제가 상징물, 선풍기 켜요, 선풍기 꺼요 라는 상징물을 넣어놨고요. 이렇게 직접 선택해서 실행할 수 있도록 어, 한번 잘 봐주세요.
헤이 클로버, 선풍기 켜줘.
선풍기를 켰습니다.
자, 꺼보도록 할게요.
헤이 클로버, 선풍기 꺼줘.
선풍기를 껐습니다.
네.
이번에 가져온 거는, 자, 저희가 쉽게 많이 접하죠, 요즘 태블릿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안에 지금 의사소통판 보이실까요? 제가 지금 간단하게 해놓은 건데요. 요거는 마이토키 스마트라는 어, 의사소통판이고요. 또 요 밑에 혹시, 자, 요거는 인터페이스예요. 무선 인터페이스고 지금 요 태블릿과 블루투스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여기 지금 불빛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엔터에 제가 스위치도 함께 연결을 해놨는데요. 왜 이렇게 가지고 왔냐? 어, 직접 선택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데, 자, 직접 선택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간접 선택을 통해서 어, 에이아이 인공지능 스피커를 조금 활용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오늘 일부러 인터페이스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 제가 이제 하면서 보실 텐데요. 스캐닝이 됐을 때 어, 클로버를 부르는 요 상징물을 잘 누르셔야 돼요. 그래서 요 연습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요 타이밍에 맞춰서 선택을 잘 할 수 있는 연습이 충분히 된다 하면 요걸 조금 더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한번 봐주세요.
헤이, 클로버, 노래 틀어줘.
네이버 나우에서 음악을 들려드릴게요.
그때 그런 사랑 다시 할 수 없다는 걸 가끔씩.
안구마우스를 통해서 어, 에이아이 인공지능 스피커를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같은 경우는 노트북에 안구마우스를 연결하고, 그리고 마이토키 의사소통판을 통해서 에이아이 인공지능 스피커를 조금 활용을 할 거예요. 요거의 경우에는 신체, 사지의 기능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사용하는 특수 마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헤이, 클로버. 재밌는 이야기 들려줘.
듣기만 해도 재미있는 컬투쇼 레전드 사연을 들려드릴까요?
네.
컬투쇼 레전드 사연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지금은 라디오가 켜져서 컬투쇼라는 라-, 재밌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인공지능 에이아이 스피커를 에이에이씨 보조기기로 활용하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스피커를 허브 그리고 스마트 콘센트까지 사용하면서 다양한 사물을 활용하고 제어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